안 보고 싶었어? <laughs> 뭐라는 거야? 봉남아 잘 있었어? 이봉남, 일로와. <laughs> 왜? 아이고. 봉남이 잘 있었어? 어, 잘 있었어? 뭐 먹고 싶은 거 있어? 고민이야? 뭐 필요해? 아니, 누나 그냥 집에 갈까? 누나 집에 가야겠다. 아유, 봉남이가 누나 필요 없나 보다. 누나 집에 간다. <laughs> 누나 집에 간다. <laughs> 아이고, 누나 가지마. 아! <laughs> 안 돼, 거기 놓지 마. 안 돼. 안 돼. <laughs> 아, 목욕해야겠다, 봉남아. 안 돼! 하지 마! 아유, 더러워. 너 이제 코로나 병균 덩어리 여기 다 붙은 거야. 응? 왜 간식 먹고 싶어? 아, 간식 먹고 싶어서 이렇게 떨어뜨려 놓은 거야? 간식 줄까?
주세요 해야지. 간식 주세요. <laughs> 알았어, 간식 줄게. 기다려봐. 아우, 비켜봐. 어딜 만져? 아, 기다리시오. 어딜 만져? 자. 어메. 아이고, 맛있다. 오이구. <laughs> 면체같이도 가져가네. 이제 없어. 응? <laughs> 없다고. 없다고! 잘 먹었어? 아니, 없다고. <laughs> 없다고요. 없다고요. 나 보고 싶었어. 보고 싶었어, 봉남아. 안 보고 싶었어? <laughs> 뭐라는 거야?